안녕하세요. 농산물을 조사한다 다잇다 고니탐정입니다. 고객님들, 참외가 요즘 엄청 비쌌죠. 정말 이 금참외였습니다. 참외 하나에 지금 뭐 4, 5천원 가가지고 4분의 1등분해서 먹으려고 그러면 참외 한 조각에 2,000원. 아주 이제 참외를 들 때 손이 이게 떨리더라고요. 그런데 이번 주부터 참외 가격이 많이 떨어졌습니다. 네, 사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어서 오십시오.
네, 예.
대표님 어서 오세요.
지금 참외가 저번 주, 저저번 주 왜 이렇게 비쌌던 거예요?
예. 저 나오고 있는 거예요?
네, 나오고 있습니다. <laughs>
물량이 많지 않았어요. 날씨가, 새벽 날씨가 조금 뭐랄까, 새벽 기온이 싸니까, 차가우니까 있고, 네네.
네. 아, 일교차가 크기 때문에 수확량이 적었다는 거군요.
예, 그렇죠, 그렇죠. 네네. 그런 것 때문에, 예, 예, 그렇습니다. 예, 예.
그러면 이제 참외가 갑자기 이렇게 이제 떨어졌지 않습니까?
예, 예.
그러면 떨어진 거는 이제 일교차 또 날씨가 또 올라가서 좀 이렇게 양이 많이 나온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낮 기온이 이제 상승하면서 그 하우스의 그 양이 많이 늘어나면서 그러면서 또 출하량이 많으니까 당도도 올라오고 그 물량도 늘어나니까 단가가 내려가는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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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저 같은 이제 서민들은 참외 한 조각에 2,000원인데, 아, 이거 손이 떨려서 못 먹겠더라고요.
경매 단가가 내려가는 거예요. 예. <laughs> 예. 네. 네네네. 예.
참외가 원래 그 서민 과일이었지 않습니까?
네네. 아, <laughs> 그렇죠, 그렇죠. 맞습니다.
이거는 이제 귀족 과일이 돼가지고, 그런데 다행히 이번 주부터 가격이 좀 떨어졌다고 그러는데, 이 참외가 이게 지금 다 성주 참외인 거잖아요.
예. 네, 네, 네. 네. 네, 예, 예. 예, 예, 성주죠.
여기 지금 30이라고 돼 있는 거는 이제 32과 이 안에 30개가 들었다.
성주. 네, 네. 예, 예, 이거는, 예, 개수 따라서, 예, 3다이 전반이라고 그러고, 예, 38개는 뭐 3대 후반이라고 이렇게 명칭을 합니다.
네. 네네. 아, 이렇게 경매가 이제 들어가는 거네요.
예, 예. 네네.
이 하나만 좀 뚜껑 한번 까봐도 될까요?
예, 개수별로, 개수별로 해서,
예, 한번 좀 내려볼 수 있겠습니까? 네.
따로따로,
네. 아니, 옆에 이어 뜯고 있는 이 친구는 이름이 뭐예요?
아, 얘는 블랙호스라고, 예, 안에가 노란 거.
블랙버스요?
색깔이 수박이, 예, 예.
수박이잖아요. 아,
수박이 이렇게 커팅을 하면은 안에가 노랍니다.
네.
노라고 당도가 굉장히 좋습니다.
아, 이거 나중에 다시 한번 찍으러 와야 되겠네요.
예. 아, 예, 그럼요. 예.
오, 네. 이게 이제 32개짜리인 거네요.
네. 네네네, 네네, 네.
네. 오늘 이게 좀 경매가가 지금 얼마일까요?
기존에 이게 이 앞전주에 뭐 보통 6만 5천 원대 나오던 게 오늘 같은 경우는 5만 원대 초반, 5만 2천 원대.
네. 아, 그러면 이제 한 개가 이제 1,500원 정도, 좀 요 정도 먹히는 거고, 네.
박스. 그렇죠. 1,500원 정도. 예, 예, 예. 그렇죠.
그러면 이제 저번 주에 4, 5,000원 팔던 게 이제 이번 주는 한 이제 2,000원 정도에 사 먹을 수 있는 거네요.
그렇죠. 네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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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참외를 또 사다 보면 아주 뭐 무맛 나는 게 있더라고요. 참외를 고르는 뭐 이런 노하우 이런 게 있을까요?
참외가 보면은, <laughs> 아, 예. 참외를 이제 뭐 좋은 참외를 고르시려면은, 이, 보시면은 이렇게, 골이, 봤을 때 선명하고 노을 깔 자체가 노라면서 이렇게 골이 좀 있는 게 좋은데, 예, 예.
네. 야, 이거 좀 자세히 좀 천천히 설명해 주십시오. 네. 현재 이거 지금 골이 있다고 보이지.
이거는 골이 이제 그 종류가 있어요.
네.
처음에 나온 참외는 골이 좀 깊은데 요즘 나오는 참외는 그렇게 골이 깊지 않습니다.
네. 아, 현재 요즘 골이 안 깊은데,
예, 예, 예. 네. 그거보다 금자락이라고 그러는데 지금 보시면 이렇게 좀 골이 깊잖아요.
지금 요 두 개가 지금 차이가 있지 않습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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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럼 이 두 개 중에 이게 더 당도가 있다는 건가요?
아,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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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저 왼쪽 게 당도가 있는 거네요? 예, 골이 더,
골이 좀 이렇게 깊게 들어가는 게 있다고 볼 수
네.
네. 그리고 이렇게 봤을 때 이 선이 가운데로 이렇게 쫙 모아져 있는 여러 참외가 또 맛있다고 그러는데 근거가 있는 말인가요?
예, 예. 예, 예, 그렇죠. 모양이, 예, 예, 맞습니다.
아, 그것도 근거가 있는 거고.
모양 자체도 그러고, 그리고 또 참외는 이렇게 만져봤을 때 좀 단단한 거.
네. 네. 아, 단단한 게 원래 보통은 그 약간 좀 소프트한 게 좀 맛있다고 생각할 수도 있거든요.
단단한 게 식감이 좀, 그게 이제 생산자들이 이거를 그 자기들도 이제 그 좋은 가격을 받기 위해서 조금 그 시기를 좀 늦게 따요.
예. 네.
그러면은 살 자체가 당도는 올라가는데 그 살 자체는 물컹하죠.
네. 네. 아.
그래서 그 적절한 그 뭐 이렇게 좋은 시세를 내신 분들은, 생산자들은 그 시기라든지 식감이라든지 당도까지 다 체크해서 올리기 때문에 좋은 시세를 받는 거죠.
네. 네.
네,
아, 저는 이게 단단한 게 좋다는 거는 사실 제가 좀 처음 듣는 거네요.
식감 때문에, 식감 때문에.
아, 식감이다. 식감이 좋다.
네네네, 식감 때문에. 예, 예. 식감 때문에.
그리고 이렇게 이제 뭐 이렇게 뭐 두드려 봤을 때 이런 뭐 이제 맑은 소리가 나야 된다. 이것도 근거가 있는 말이죠.
그렇죠. <laughs> 그렇죠. 당연하죠.
수박처럼.
그렇죠. 당연하죠.
<laughs> 난 수박만 두드려 본 줄 알았어요.
그러니까 참외 수박도 똑같아요. 그러니까 그 당도가, 경도가 있으면은 소리가 맑은 소리, 수박 탱탱탱 소리 나듯이 그런 거, 그래서 똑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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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예.
그러면 참외가 막 따서 또 우리가 또 실패한 게 뭐냐면 오래된 참외는 안이 다 물르지 않습니까?
그러죠.
이런 것들 어떻게 고를까요?
아, 그러니까 이제
이제 마트에서 진열하는 게 오늘 이게 이제 경매 사서 오늘 사면은 맛있는 건데 이게 안 팔려서 3, 4일, 뭐 일주일도 지난 참외가 있을 수도 있잖아요.
예, 예. 아, 당연하죠. 당연하죠. 예, 당연하죠. 네.
그런 참외를 사다 보면 안에가 물러가지고 아, 이거 실망스러울 때가 있거든요.
예, 예, 예. 그러죠, 그러죠.
그러면 그런 참외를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근데 이제, 그, 뭐, 고르실 때, 어차피 방법은 고르실 때, 어차피 좀 한번 만져보시고, 예, 단단한 맛이 나는 거, 그런 거 고르셔야 돼요.
네. 네. 아, 시간이 지나면 이게 그러면 더 물러진다는 건가요?
예, 예. 그렇죠. 후숙이 되는 거, 이것도 똑같습니다. 후숙 되는 겁니다.
아, 그래서 단단한 게 더 낫다는 거는, 네, 오래되지 않았다는 거하고 일맥상통한 거네요.
똑같이. 그렇죠, 그렇죠. 예, 예, 맞습니다. 예, 예, 예. 그러죠, 그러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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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와, 예, 알겠습니다.
네.
오늘 이제 참외에 대한 정보 감사하고, 그럼 오늘 이게 지금 10kg짜리 30과, 이게 지금 오늘 경매가 5만 원인데, 그럼 앞으로 이 참외 가격은 이거보다 더 떨어질까요?
네, 네. 네, 예. 네.
아니면 이런 시세를 유지할까요?
참외가 지금 이하방이 시작해서 양이 좀 많, 원래 네 번을 참외를 네 번을 따거든요.
아, 네네.
참외를 네 번을 따는데, 그, 지금 이하방이 시작해서 양이 좀 늘어난,
네. 그러면 첫 번째 딴 것들은 10만 원. 아이고, <laughs> 이거 뭐예요?
예.
아, 네네네. 이거 바나나 주시는 거예요?
아니요, 저 사장은.
예. <laughs> 아, 그 1하방. 예, 첫 번째.
네, 그러니까 예, 예. 처음에 이제 지금 두 번째 따는 거라 양이 좀 많고, 네.
1하방 때가 그럼 10만원대였었고, 지금 2하방 참외가 나와서 양이 더 많이 나오는 거고, 지금 이게 5만원대가 형성된 거고,
그렇죠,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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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양이 많이 나와서, 그러니까 이게 좀 가면 갈수록 양이 좀 줄어요.
예.
줄고 또 단가 다시 올랐다가 다시 또 양이 또 날씨가 좀 따뜻해지면 양이 확 늘어나요.
아, 그러면 지금 먹어야 되겠네요.
지금이 아무래도 단가라든지 뭐 당도라든지 이게 제일 좋은 편이라고 보면 돼요.
아, 당도가 2하방, 3하방, 이제 4하방 끝물이니까, 그럼 2하방, 4하방에 참외를 먹어야 되는 거고, 그러면 지금이 참외가 제일 싸고 맛있을 때다.
네네. 네네. 네네네네. 그래서 이어왕이 제일 좋다고 보죠. 예, 예, 예. 네, 네네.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아주 이 정보가 저는 필요했습니다.
예, 예, 네네.
우리 저기 구독자님들한테 이 참외는 언제 가장 먹어야 되는 거고 어떤 상품을 골라야 되는지 이 정보를 이제 드리고 싶었거든요.
네네. 예, 예, 예.
어제도 예, 바쁘신데 말씀 예, 너무 감사합니다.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네네.
얘는 계속 옆에서 듣고 있네. 너 다음에 찍어줄게.